바이올렛 잠수도 아니야. 개소름. 깨어있었어.
전군 출전.
오공정글 no death kill당 오천 원?
급할수록 돌아가는.
오케이. 기다리세요. 근데 금화에서 no death 힘들어. 에이아이가 아니라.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No death로 했을 때 kill당 오천 원이란 얘기 같은데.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썬 뒤지게 맞았나봐.
더 많은 힘을 모아야 해.
적이 사망했습니다.
정신 못 차리겠지? 죽음을 각오한 자만
아이씨, 왜 진거리 안 눌려. 아, 깜짝이야. 뺏기는 줄 알았잖아.
적이 사망했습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는.
저 썬 mid로 올라오는 거 봐봐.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즉각 즉결.
힘을 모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썬 서리구슬 뭔데?
공격하라.
어지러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스운 꼴을 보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더블 슬레이.
디렉 디렉 뒤, 뒷궁 뭐냐고! 어? 존나 웃기네. 궁 뒤로 써버리네. 멋있다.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돼.
그냥 뭐 뒤로 써버리는데? 간지 쩌네.
후퇴하라.
지렸다. 나 순간 당황했어. 와, 썬 템 봐봐. 오, 쉣. 여러분들 이게 금화예요. 예? 이게 금화라고. 썬 템 봐봐 지금. 신발에다가 저거잖아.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현기증 날 것 같아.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슬레이어. 워리어.
상대를 잘못 골랐군.
블러드레이.
여기 있을 것 같아. 간다. 소 잡아라. 이거 봐라.
다음은 누구지?
예상을 빗나가질 않아요. 예? 있잖아.
킬링 머신.
급할수록 돌아가는.
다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이 말이야.
어지러운가?
즉각 즉결. 레전드!
이게 펜타스톰이지. 뒤졌다 니네. 일로와.
죽음을 각오한 자들.
블래스톰!
적군 방어탑을 파괴.
블래스톰! 일로와 다. 일로와 일로와. 이게 이게 아마, 아, 이게 아닌가? 다른 건가 이거는?
지금 간지럼 태우는 건가?
이게 이게 뭐, 아, 몰랑몰랑 다 몰랑. 그건 다른 건가? 아이디가 씨 너무 많아가지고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뭐가 뭐가 뭔지.
처치되었습니다.
이것도 닉 변한 건데 뭐였지 이거 원래? 기억이 안 나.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도 모르게.
와! 바이올렛 내 거 불러먹었어. 야, 뭐, 야, 소리꾼 잡아, 저 새끼. 야, 팀 킬 되는, 되면 안 되냐, 진짜? 죽여버리게, 그냥? 아, 팀 킬 시켜줬으면 좋겠네. 블레스톰!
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정말 영광이요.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야, 팀 킬 됐으면 좋겠어, 진짜로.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어지러운다.
블레스톰!
사망했습니다.
수호령 강림!
음. 블레스톰 개새끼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돈 두 배 차이. 아, 이거 십구 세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잔인한데? 응? 십구 세 걸까? 너무 잔인하잖아 이러면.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돼.
저놈 잡아! 내 레드 내놔 이 자식아! 야, 아! 아! 아, 진짜 이 새끼 뭐야? 이거 블루까지 먹으러 가, 얘.
급할수록 돌아가는
뭐야, 이 새끼.
뭐야 쟤? 뭐하는 놈이야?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
후퇴하라.
블라스트! <laughs>
레전드!
일로와 일로와!
후퇴하라.
일로와! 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들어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마룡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들 존나 세다 진짜.
죽음을 각오한 자만
뭐지 얘 저격 트롤인가? 하는 짓이 씨발 딱 그건데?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안 때리는데? 여러분들 얘? 금화에도 있냐 설마? 아닌디? 바로 돌렸는데? 뭐야 쟤? 안 때려. 진짜 금화애들 다 이런다고?
급할수록 돌아가는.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즉각 즉결.
어, 미드 소환 완벽하고. 물어 물어 물어!
슬레이어.
와, 좀 냄새가 나지 않아? 냄새가 나는데? 야, 근데 진짜 토로는 진짜 단단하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안 죽어. 얘 뭐예요?
적 더블 슬레이.
얘 뭐야? 미쳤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개단단하네. 미쳤다 미쳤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소름 돋는다.
블러드 레이드.
어지러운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레전드! Killing machine!
내리지도 못하고 죽어버렸죠. 내리지도 못하고 죽어버렸지.
어디서 총알이 날아왔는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함정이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와, 죽이고 싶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진짜 죽이고 싶어 쟤. 기다려보자. 하이드 하이드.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머리를 노리면 돼.
연속 킬 저지.
음, 나도 안 살려주지롱. <laughs> 돼지도 말도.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이게 금화의 현실이라고?
죽음을 각오한 자만이 살아남지.
좀 무서운데? 미래가 없는데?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급할수록 돌아가는
후퇴하라. 레전드!
블레스톰!
마린 크레이더스가 심연에 빠졌습니다. 다크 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
아, 큰일났다. 저 어디다 소환하려나 쟤. 큰일났네.
심연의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어, 뭐야!
총알이 날아왔는지.
아니 씨발, 나 잘못 서 있었어. 아, 졌다. 아, 금화한테 졌다. 젠장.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아, 아 미드 소환이야. 뭐야 이거. 아니 왜, 왜 또 미드야 이거.
즉각 즉결.
왜 미드인데?
치밀한 전략과 전술이 승리를 부르지.
적이 사망했습니다.
블래스톰! 블래스톰!
감을 수 있겠고.
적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띵!
사망했습니다.
완전 그냥 저격러급인 플레이인데? 이 정도면?
준비는 끝났다. 나를 따르.
딜량 사십사 퍼센트야. 오우 쉣. 이거 진짜 십구 세 걸어야 된다. 이 정도면은.